아, 이거 저도 오늘 지금 뭐 몇 분 들어오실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어떻게 보면 엠티가 어, 실패로 끝날지, 엠티가 그래도 나름대로 어, 재밌게 끝날지 저도 <laughs> 잘 모르겠어요. 처음 하는 거라서. 보세요. 일곱 시인데 지금 한 분 들어오신 거예요. 아, 근데 분명히 몇 분 들어오신다고 하긴 하셨거든요. 예. 아, 또 한 분 엠티 참가하셨습니다. 아, 어, 하얀 어, 야, 이거 그래도 이제 들어오는구나, 이제. 아유, 실패는 아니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엠티 실패한 건 아니다. 야, 지금 저까지 포함해서 네 명이면은 일단, 어, 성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실패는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뭐 다 그런 거지 뭐. 예. 오늘 그냥 뭐 노는 건데 뭐 수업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좀, 예, 논문 쓰면서, 어, 서로서로 좀 스트레스 없이, 예, 즐겁게 논문을 써야지. 그 하얀꿈 선생님 어디 가십니까 지금? 예, 우리 멀리 떨어지면 카메라가 <laughs> 그 우리하고 대화가 안 됩니다. 딱딱 붙어 있어야 됩니다. 딱딱 붙어 있어야지 서로서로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지금 다들 뭐 논문 쓴다고 막 다 정신없고 막 그러실 텐데 힘들고, 제 이제 논준모대학원의 취지는, 아 참, 아 나중에 이제 좀 그 사람들 좀 많아지고 이러면 저는 어, 비슷한 전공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논문을 좀 가성비 있게 쓸 수 있거든요. 제가 아이디어가 되게 많습니다. 그렇게 하면 논문 정말 재밌게 빨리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구상을 하고 있어요. 그 전 단계는, 어, 좀 가까운 지역에 모일 수 있는 분들은 논문 쓰다가, 어, 뭐 말 그대로 맥주도 한잔 하면서 좀 스트레스 없이 논문을 쓸 수 있도록 뭐 그런 시간도 한번 가져보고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아니 이렇게 맥주를 한, 한 잔씩 하면서 해야 이 헛소리가 좀 나오고 이러는데, 혹시 뭐 저 이 기왕에 참석하셨는데 뭐 제가 뭐 노래를 불러달라 할 수는 없고, 혹시 뭐 저 궁금한 거나 뭐 이런 거 있으시면 다 들으시니까 뭐 이렇게 뭐 말씀해 주실 거 없으세요? 혹시 궁금한 거 아니면 애로사항 뭐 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재밌는 이야기라든가 뭐 이런 것들. 예.
아, 네, 아니, 저, 저도 지금 이제 다 들어오시고 나서 서로에 대한 소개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예. 아, 제가 아유 하여튼 제가 요놈의 조동아리가 요 내 이야기만 한다고 하여튼 요놈의 조동아리가 문제.
<laughs> 그래서 제가
어, 대부분 다 제가 어제도 그런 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막 상담을 이제 해드렸는데, 박사학위를 받게 되면 이제 뭐 솔직히 제도적으로는 더 이상 학교 다닐 필요가 없잖아요. 자기가 뭐 예를 들어서 포닥을 하겠다, 포스트 닥터 하겠다라고 한다든가 아니면 나 다른 학위 박사 하나 더 받을래 하지 않는 이상은 더 이상 학교 다닐 필요 없잖아요. 그러고 나면 사실 약간 우울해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뭔가 막 쫓아서 하다가 목적이 하나 달성이 되고 나면 일단 할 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약간 우울해지는데 이게 학위를 받고 나서 나름대로 직업적으로 아예 내가 연구를 하는 직업을 택한다든가 교수가 된다든가 보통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박사학위를 받고 나서 그 다음은 뭐 해야 될까? 라고 하면 연구원 아니면 교수? 이렇게 생각하는데 교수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요즘에는. 그리고 어, 그렇다고 뭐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교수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솔직히 연구원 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일단 그거 두 개는 솔직히 어, 되면 정말 좋은데 예, 그게 안 될 수도 있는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 이외에 할 수 있는 일은 뭐가 있을까? 자기가 직업이 없다면 예, 그 이외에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직업이 없는 분들, 아니면은 이제 직업이 있어도 투잡으로 뛸 수 있는 것들. 그게 뭐냐면, 아, 만만치가 않네. 아니면은 좀 이 엠티를 몇 번 더 해가지고 구역을 좀 섹터를 나눠가지고 어, 천안 아산 팀, 뭐 인천 팀, 그 다음에 화성이 수원하고 좀 가깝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수원 화성 쪽, 그 다음에 어, 시흥 언저리 쪽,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본인이 시간이 되면 여기도 참석했다가 저기도 참석했다가 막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가끔 가다가 또 강원도 계시면은 강원도 팀도 하나 만들고.
네.
제가 강릉 김씨거든요. 강릉 김씨. 그러면 나름대로 이제, 어, 오늘 제가 진짜 한두 명 정도 오면 그나마 다행이다 생각했는데 나가신 분까지 합하면 아, 저까지 포함해서 일곱 명. 아, 거의 저는 뭐 성공적이다. 아, 첫 엠티 치고는. 제가 엠티를 좀, 어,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이상 자주 해서, 어, 여러분들하고 또 처음에는 이제 요런 말, 요 두 번째 만나면 이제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이제 얼굴도 안면 텄겠다. 예? 그때는 이제 뭐 제가 조용히 있고 이제 뭐, 뭐 본인들이 막 떠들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다가 이제 또 소맥 한 잔 하면은 또 얼마나 시끄럽게 하겠어요. 그러다 보면은 뭐 또, 예? 논문 쓴다 이러면은 또 제가 가서 그냥 또 막, 예? 도와드리고 하지 않겠어요. 어차피 다 이 우리 저 같은 울타리 안에, 예? 있는 사람들인데. 아, 벌써 아홉 시 넘었다. 이거 이제 한 시간만 하려고 했는데 이거 이제 애들 이야기 나와가지고 이제.
나중에 이제 그 한번 직접 뵙고, 예, 그렇게 한번 또 이야기 한번 나누시죠. 아니면 뭐 저 우리 우리 연구소로 오셔도 돼요. 예, 우리 연구소에 다 주차장 있고 하니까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맥주 한잔 하시, 하시면서 뭐 술 깨고 가면 되잖아, 집에. 운전해서 가실 분들은.
좋습니다.
예. 그렇게 한번 모이셔가지고 조금 더, 조금 더 진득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겠습니다.
정말 오늘 귀한 얘기 들었어요. 소장님 피아노 전공이라 그래가지고 너무 놀라움이어가지고 더 많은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 예. 저 진짜 막 기분 나쁘면 다 꼬셔버립니다. 피아노 쳐가지고 막, 막 매력 발산을 그냥 해버립니다. 정신 못 차리게 만듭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막 제 생각나게 만들어버리고 막, 예. 전부 다 막 매력 발산하면 장난 아닙니다. 피아노만 있으면은 뭐, 예. 밥 먹다가 제 생각나고, 예.
네.
어디 누워, 누워 있으면 제 생각나고 이렇게 만들어버립니다. 제가 그냥 뭐.
기대하겠습니다.
예.
지금 또
우리, 우리 연구소에 피아노 있어요. <laughs> 피아노 갖다 놨어요. 예. 근데 잘 못 쳐요. 솔직히 절대 음감이 없어가지고. 절대 음감 없는 애들은 피아노를 외워서 치거든요. 악보 보면서 쳐야 되고. 그러니까 피아노를 못 치는 거지. 시간이 지나면 못 쳐. 근데 절대 음감 있는 애들은 시간이 지나, 지나도 피아노를 잘 쳐요. 그러니까 저는 피아노로 예, 승부를 걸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 거기다가 눈은 또 색맹이에요. 색맹. 예, 눈은 병신이고 이러니까 뭐. 어쨌든 그 오늘 다들 반가웠습니다. 반가웠고 다음에 엠티 때 또 뵙고 또 저희 사무실에서 또 한 잔 꺾고, 예, 저의 피아노 소리에 다 그냥 막 다 녹아, 가슴이 녹아 내리시고 막. 예. 다음에 또 직접 뵙고 재밌는 시간 가지도록 그렇게 제가 한번 추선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오시면 제가 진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심하게 하는 걸로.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